옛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3살 버릇 어디까지 간다? 다 아시네요. 80까지 간다 그러잖아요. 근데 지금은 80이 별거 아니지만 옛날 80은 정말 초장수입니다. 지금은 80살 우리가 흔히 볼 수 있지만 그러나 과거에 80 하면은 아주 장수 중에 초장수지요. 또 이런 얘기도 있죠. 바늘도둑이 뭐가 된다? 어떻게 잘 알아요? 작은 도둑이 큰 도둑 되는 겁니다. 그처럼 어릴 때 어떻게 버릇이 들었는가, 어릴 때 어떻게 습관이 들었는가에 따라서 그게 평생토록 간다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도 내가 처음에 예수 믿을 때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신앙이 결정되는 겁니다. 어린아이가 자라서 어른 되는 것처럼 신앙도 처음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참 잘못 배우면 결국에 와서는 잘못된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요새 많은 사람들이 이단에 빠졌다가 교회로 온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의 특징을 보면은 그 생활이, 신앙생활이 만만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래전에 배웠던 그들의 머릿속에 있는 잘못된 교리, 잘못된 신앙생활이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교회에 들어와서도 보이지 않게 옛날에 배웠던 것이 머릿속에 남아서 그게 항상 움직이거든요. 저희 교회도 몇 번 것입니다만, 어쨌든 저 불교 열심히 믿던 사람, 그냥 대충이 아니라 열심히 믿던 사람들은 지금도 교회에 들어오면요, 저 앞에서 탁 내리자마자 이리로 들어오십니다. 우리 교회 몇 분 계세요, 여러분? 저 엘리베이터 탁 내리자마자 그냥 인사하듯이 합장을 하고 오시는 분도 계시고, 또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아주 열심히 미신 믿는 분인데 그분은 새벽 예배 올 때마다 목욕 재개하고 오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처럼 과거에 자기가 믿던 습관을 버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디모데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명예로운 이름이 상당히 많습니다만 우리 여러분과 신앙인에게는 가장 명예로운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단어가 가장 명예입니다. 믿음이 좋아요, 무슨 목사님, 집사님 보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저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사람인가 아닌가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럼 하나님의 사람이 뭐예요, 여러분? 그냥 문자로 풀어본다면 하나님의 소유가 된 사람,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 이 사람을 가리켜서 하나님 사람이라고 말하죠. 신약성경에는 딱 두 번 나옵니다. 디모데 전서, 디모데 후서에 거기서 딱 두 번 나오고 있고, 구약 성경에는 모세 혹은 사무엘, 엘리야, 엘리사 같은 위대한 선지자를 부를 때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부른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 바울은 이 위대한 칭호를 아직 목회자로 본다면 연소한 디모데. 우리가 뭐 연소하다니까 나이가 20살이 아니라 그 당시 한 38세, 40세 되는데, 그래서 목회자로서 보면 굉장히 연수가 짧은 거죠. 그 당시 교인들이 상당히 나이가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연소한 디모데에게 편지 쓰면서 많은 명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불렀습니다. 저 여러분과 제게도 하나님의 사람아 불려지는 그런 영광이 있길 주는 축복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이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도 필요하고 훈련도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되고 관심을 받아야죠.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마지막 6장이면 거의 마지막인데, 마지막에 가서 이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 속에서 5가지 동사를 쓰고 있습니다. 읽었던 여러분과 제가 읽었던 말씀 속에 보면 동사 5가지가 나와요. 이게 뭐냐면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려면 이것을 행해야 된다는 5가지를 말씀하는 거예요. 저 여러분 아무쪼록 여러분이 말씀을 통해 깨닫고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회와 성도들에게 사랑받고 신뢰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다시 말씀 보세요. 11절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자, 지금 제가 읽는 과정에서 동사를 볼게요. 자, 11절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 온유를 뭐하며 따르며 나왔습니다. 세 번째, 믿음의 선한 싸움을 뭐하고 싸우고, 또 이어서 영생을 뭐해라? 취하라. 그리고 14절에 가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이 없이 이 명령을 뭐해라? 지켜라 해서 5가지 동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내가 올바른 신앙이 되려면 네가 이 5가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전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면 몇 가지 해야 될 텐데 그럼 뭘 해야 될 것이냐? 첫 번째 보니까 11절 오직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뭐하고? 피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면 피할 것은 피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가 피해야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지난 주간 삽교회 예배를 인도하고 왔는데 고속도로 가다 보니까 여러 가지 그 팻말이 많잖아요. 낙석주의, 급커브, 또 야생동물 출현, 여러 가지 경고판이 붙어 있습니다. 운전할 때 그 경계판을 무시하게 되면 언젠가 사고가 날지 몰라요. 경계 표시가 있다는 것은 스스로 당신이 경계하세요 하는 것처럼 천국 가는 길도 주의해야 될 경계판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냥 무조건 내가 알아서 가는 것이 아니라 이건 하지 마세요, 여긴 그 커브길이라는 것처럼 그런 천국 가는 길도 경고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전쟁에 나가면 지뢰 위험하고 써 있으면 거기를 피해가야 됩니다. 잘났다고 지뢰가 묻혀 있습니다. 데도 들어가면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려면 영적 경고판을 눈여겨봐야 되고 또 피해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덫은 여러분과 저에게 아주 달콤한 유혹처럼 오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빠질 수 있는 덫입니다. 요새 보니까 미국에 가려면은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도 안전 운행을 하기 위해서는 이상기류를 조심하라 해요. 이상기류가 많답니다. 이상기류가 생기면 어때요? 조심해야 되고 피해가야 합니다. 그처럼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로 피해야 될 함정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 번 강조하지만 도대체 함정이 뭐냐? 성경 말합니다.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함정이다. 남보다 부하려고 하는 지나친 욕심이 함정이다. 자기 자신의 공명심을 내세우고 싶어하는 헛된 마음이 바로 함정이다. 자족하지 못하고 늘 남들과 비교하는 마음이 함정이고, 특히 디모데서에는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삼는 것이 함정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대부분이 함정이 보면요, 대부분 물질과의 관계가 많습니다. 근데 이것을 네가 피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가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려면 네가 이것을 피해야 한다. 지뢰가 있는 것을 알면 그 지뢰를 피해가라는 거죠. 이거 왜 이것이 올무고 덫이기 때문에 그래요. 신앙인이 신앙생활을 하려면 위험 요소를 제거해야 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 속에서 마지막 결론부에서 강한 명령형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피해라. 이 얘기는 도망가는 얘기가 아닙니다. 조심해라, 경계라는 이야기입니다. 인생은 성경에 보니까 주로 경기에다 많이 비교해요. 다른 박질하는 경기에다가. 그러나 경기는 분명히 경기지만 인생은 장애물 경기입니다. 장애물 경기. 수없이 많은 장애물을 넘고 넘어서 목적지에 도착하는 장애물 경기가 우리 인생입니다. 여러분, 장애물 경기는 일찍 목적지에 도착했다고 이기는 게 아닙니다. 수많은 장애물을 다 통과하고 넘어서 도착해서 이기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과 제게 가는 길에 장애물이 있는데 그 장애물이 도대체 뭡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함정이 있다는 겁니다. 자, 디모데전서 6장 4절에서는 이렇게 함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이 다툼이 일어난다. 아멘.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 기도하고 말씀 보고 또 와서 봉사하고 하는 것이 내가 이렇게 하면 나에게 뭔가 돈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물질의 복받는 수단으로 경건을 이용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이만큼 와서 봉사했으니까 내게 이런 복을 주지 않겠어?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내게 뭐가 생기지 않겠어? 하는 이런 기복신앙이나 무속신앙을 따르지 말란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환경을 초월합니다. 아멘. 환경에 매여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뭔가 좀 일이 잘 되고 돈이 좀 생기고 뭐 자식이 잘 풀리면 예배도 잘 드리다가 조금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기 시작하면 손을 놔버리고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은 환경과 조건을 초월해서 하나님의 사람 살아가는 전천후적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전 여러분 이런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하신 씨 뿌리는 비유를 잘 아시잖아요. 씨를 뿌려졌습니다. 마음밭에 하나님 말씀의 씨가 뿌려졌어요. 그래서 그의 신앙이 아주 잘 자랍니다. 많은 사람이 기대했어요. 야, 저렇게 잘 자라는 거 보니까 앞으로 큰 나무가 되겠네, 큰 재목이 되겠네, 큰 신앙의 일꾼이 되겠네 했는데 얼마 가지 않아서 그것이 병들고 시들어졌습니다. 그 이유를 알고 보니까 그 몸 자체를 가시덤불이 덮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성경에서는 가시덤불을 뭐라 하냐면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이다, 돈의 유혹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살려면 가시덤불을 잘라내는 게밖에 없는 것이지요. 맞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이런 미혹, 세상의 염려와 돈의 유혹과 헛된 공명심의 유혹이 있을 때마다 그것을 스스로 끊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는 길입니다. 왜 병든 나무를 살리는 길이 끊어버리는 것처럼 바로 끊지 않으면 못 사는 거예요. 자, 이 세상이 물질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물질 세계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물질의 욕망과 유혹으로부터 그러나 자유할 수 있다면 그 인생은 절반은 이미 성공한 겁니다. 이제 피할 것은 피했으면 나머지는 어때요? 이제는 쫓을 것을 쫓아가면 되는 겁니다. 전쟁에 이기는 방법은 방어가 아닙니다. 전쟁에 이기는 최선의 방어는 공격입니다. 그처럼 자기 자신을 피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바울은 명령합니다. 명령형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오직 하나님의 사람아, 너는 이것들을 뭐하고? 피하고. 여러분, 피할 것은 피하십시오. 안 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적당히 살면서 이거 되는 거 아니야 생각하지 말고 안 되는 건 피할 것은 딱 피해야 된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 할 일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피했으면 두 번째 보니까 11절 말씀 다시 보세요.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뭐하며 따르며. 두 번째, 피할 것은 피했으면 이제는 따라가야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고속도로에 보니까 안내 표지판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정표도 상당히 많죠. 아무리 운전 경험이 많고 또 운전이 나름대로 능숙하다 할지라도 이정표를 절대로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나가세요 하면 나가야 되는 겁니다. 속도를 줄이세요 하면 줄여야 되는 거예요. 서라 하면 서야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이 어때요? 이런 서세요 하면 설 수 있는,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요새 보니까 해외 여행을 많이들 가십니다. 어제도 보니까 어떤 교인이 목사님, 제가 주일날 제가 여행 가서 못 와서 죄송합니다 하고 문자가 왔더라고요. 여행해도 좋죠. 여행해야 됩니다. 근데 여행을 잘하는 최고의 방법은 뭐냐면 좋은 가이드를 만나면 좋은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어디서 이상한 사람 만나면요, 가서 죽도록 고생하고 옵니다. 특별히 싸구려 여행사, 28만 8천 원 중국 해가지고 하면은 죽도록 고생하고 그리고 오는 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 여행을 자랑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방법이 뭐냐면요, 좋은 가이드를 만나야 합니다. 이게 최고의 방법이에요. 자, 좋은 가이드. 맞습니다, 여러분. 그처럼 좋은 지도자를 만나야 그 사람이 어때요? 본인이 많이 여행을 해봤고, 본인이 그 지역을 잘 알고 있고, 또 본인이 거기 가서 직접 살아봤으면 더 좋겠지요. 그처럼 좋은 여정을 인도할 수 있는 가이드가 필요합니다. 여행의 좋고 나쁨은 가이드에게 달렸습니다. 여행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는 가이드, 자기의 돈벌이보다는 손님의 안전과 건강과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가이드를 만나야 여행이 즐겁고 행복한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천국까지 가는 길을 제대로 가려면 영혼의 가이드인 목회자를 잘 만나셔야 합니다. 먼저 영혼의 목회자가 어때요? 자기 자신이 먼저 연구하고 자기 자신이 먼저 체험하고 그리고 잘 알아야 그 사람들을 인도할 수 있죠. 돈벌이보다는 어때요? 돈벌이보다는 맡겨진 영혼들의 건강과 영혼들의 영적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될 텐데, 그렇죠, 여러분? 돈벌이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 가이드 잘하면 나중에 생각지도 않게 팁도 많아. 그래서 어때요? 원래는 얼마 주기로 했는데 여행을 잘하고 나면 어때요? 더 주고 싶은 거예요. 한번 어디 따라갔다가요, 저희는 가도 이렇게 물건을 안 사니까 다 어딜 끌고 다니는데 그냥 가면 뭐 사고 뭐 사는데 나는 가서 살 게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제가 가만히 있었더니 나중에 뒤에서 얼마나 욕을 하는지, 저 인간은 왜 따라왔냐. 그래가지고 아주 무시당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돈은 여행을 잘하면 여행객들이 감사해서 계약보다 더 많은 보상을 하는 것처럼 목사가 돈에 연연하지 않고 살아도 내게 맡겨진 목양에 최선을 다하면 항상 넉넉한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가이드를 만날 뿐 아니라 정확한 이정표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정표가 뭐예요? 성경 말씀입니다. 지도가 없이는, 나침반이 없이는 목적지 갈 수 없는 것처럼 우리 목적지로 인도하시는 성경 말씀의 인도를 철저히 받아야 합니다. 오늘 바울은 피하라 이렇게 말했는데 두 번째는 따라가라 이렇게 말합니다. 뭘 따라가야 합니까? 11절에 보니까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이 설교는 지난주 삽교에서 제가 했던 설교입니다. 삽교까지 한 2시간 정도, 2시간 반 정도 가거든요. 아침에 일찍 가서 이제 삽교로 내려갔는데 가서 뭐 조금 앉았다가 이제 예배를 드려야 되잖아요. 아, 근데 대표하시는 장로님이 얼마나 길게 하는지 난 혼났어 정말. 아침부터 2시간만 운전하고 가서 지금 몸도 피곤한데 앞에 계신 장로님이 나와서 기도하시는데요. 잠깐만, 7분에 7분. 참 내가 목사지만 눈 뜨고 봤다. 나도 좀 할 말을 해야 될 텐데 이렇게 2시간만까지 왔는데 근데 어때? 자기가 그렇게 많이 하면 나 어떡하라고. 근데 보니까 오른쪽으로 얼굴 돌렸다가 왼쪽으로 얼굴 돌렸다가 하면서 7분 하시는데 제가 나중에 한마디 했어요. 여러분, 개인 기도는 길게 하십시오. 밤을 새워 하십시오. 대표 기도는 짧게 하십시오. 자기도 웃더라고. 맞아요, 여러분. 우리가 뭘 쫓아갈 것이냐. 그래서 제가 이 설교에다가 여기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에 대해서 설명을 쭉 했다가 이건 뺍니다 그랬어요. 왜 빼야지만 시간을 맞춰주기 때문에. 여러분, 의와 경건, 믿음과 사랑, 인내와 온유 여러분 다 아시는 거죠. 너희가 피할 것은 피했으면 얘는 따라가야 한다 하면서 말씀하고 있는 6가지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사람이 건강한 사회인이 되려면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과정을 밟아야 사회로 나가는 것처럼 부산 가려면 그냥 가는 게 아닙니다. 천안, 대전, 대구를 통과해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도 마찬가지로 그냥 오늘 교회에 왔더니 갑자기 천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란 덕목을 쌓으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받아가는 겁니다. 여기 따라간다는 것이 뭐예요, 여러분? 애타게 갈망한다는 뜻입니다. 열심히 추구한다는 뜻이죠. 나는 절대로 의롭지도 못하고 난 절대로 온유하지도 못하지만 그러나 우리 앞에 모범이신 예수가 계시니까 그걸 따라가는 거예요. 난 사랑도 할 수 없고 인내도 할 수 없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요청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모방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피할 것은 피하십시오.
따라갈 것은 따라가십시오. 이어서 12절에 보니까 또 한 가지 명령합니다. 12절 말씀 보세요. 12절 믿음의 선한 싸움을 뭐해라? 싸우라. 싸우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명령하면서 우리는 싸워야 한다 이렇게 말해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하는 전투용어로서 명령합니다. 그 싸움이 뭐예요? 선한 싸움이란 거죠. 왜 전쟁하라고 합니까? 도대체 어떤 전쟁입니까? 여러분, 전쟁이 뭐예요? 전쟁은 남의 것을 빼앗는 것이 전쟁이 아니라 내 것을 지키는 게 전쟁이에요. 자, 왜 우리가 전쟁합니까? 우리의 주권을 지키기 위해서 전쟁합니다. 왜 우리가 전쟁합니까? 우리 영토를 빼앗기지 않게 해서 우리는 전쟁합니다. 왜 전쟁합니까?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전쟁합니다. 왜 전쟁합니까? 맡겨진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전쟁합니다. 결국에는 자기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전쟁하는 거예요. 그러면 믿음의 싸움을 왜 합니까? 적당히 그냥 살면서 너 좋고 나 좋고 이렇게 살면 좋을 텐데 왜 굳이 믿음의 싸움을 하라고 합니까? 적당히 살고 조용히 살고 타협하고 살면 편한데 왜 굳이 믿음 때문에 싸우라는 얘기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교회에 맡긴 그리고 목회자에게 맡긴 영혼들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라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영적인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라는 거죠. 요새 보세요. 자기들 마음에 안 들면 싸우자고 덤빕니다. 자기 말을 안 들어주면 싸우려고 합니다. 자기보다 좀 힘이 없어 보이면 무시하기도 하고 자기보다 약한 나라는 시비를 거는 나라도 많습니다. 요새 세계 정세 보세요. 겉으로는 의로운 척 말하지만 속으로는 다 음흉한 속내를 가지고 자꾸 전쟁을 일으킵니다. 자기 나라에서 운영하는 자기 무기 산업을 좀 살리기 위해서 또 자기들의 국민의 경제적인 이익을 위해서 전쟁도 합니다. 그런 전쟁이 교회 속에도 존재합니다. 자기보다 조금만 못하게 생각하면 다 깔아뭉개려고 하고 교회를 마치 자기의 놀이터만 생각하고 있고 자기의 말이나 자기의 힘을 과시하려고 하는 자들이 만드는 전쟁입니다. 그들은 없는 말을 만들기도 하고 마음에 안 들면 이상 야릇한 소문 아닌 소문과 불평을 퍼뜨리기도 하는 전쟁 유발자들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전쟁은 바로 우리는 세상과의 전쟁이 아니라 영적 싸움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의 전쟁 대상은 이북이 아닙니다. 러시아도 아닙니다. 미국도 아닙니다. 일본도 아니고 중국도 아닙니다. 우리의 전쟁 상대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교만하고 탐스러운 세력들, 저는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하는 어린 신자들을 가서 불순종영을 집어넣어서 그 흉계를 꾸미고 있는 악한 영들과의 전쟁입니다. 바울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우리의 적이 누군가를 분명히 말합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우리의 적입니다. 우리의 적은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해서 악한 영들과 싸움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악한 영들과 싸우겠어요? 우리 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우리 대장님이 예수입니다. 지금까지 모든 전쟁 이기신 예수, 앞으로 모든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 예수, 그러기에 우리는 대장 예수의 지시에 따라서 움직이기만 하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바울은 에베소교회 편지를 쓰면서 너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다. 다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 믿음을 지켰다고 말하는 것처럼 바울은 디모데에게만 아니라 여러분과 제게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 싸움을 싸우면서 내 믿음을 지키라고 말합니다. 그 영적 싸움을 싸우면서 내가 믿음을 지켜야 한다. 바울은 말합니다. 이제 남은 것은 내가 의의 면류관 받는 것만 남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8절에 보니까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해서 의의 면류관은 영적 전쟁에 승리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면류관입니다. 전쟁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기거나 지거나. 중간은 없습니다. 전쟁은 이기거나 지거나입니다. 이기면 뭐가 돼요? 영웅이 되는 겁니다. 지면 뭐가 돼요? 패자가 되는 겁니다. 아무리 열심히 싸웠다 할지라도 전쟁에 지면 죽으면 개죽음이고 살아서 목이 숨이 붙어있지 할지라도 패잔병이 되는 거고, 패잔병이 되면 어디를 가나 영육간에 천덕꾸러기가 되는 겁니다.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세상 전쟁보다 왜 영적 전쟁이 무서운가? 세상의 전쟁은 어떤 방법든 간에 선전포고합니다. 나는 당신과 싸울 거예요 하고 세상의 전쟁은 다 선전포고합니다. 그러나 영적 전쟁은 선전포고가 없다는 겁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싸웠습니다. 미리 어때요? 난 당신들을 침범할 거야. 난 당신들을 싸울 거야. 다 여러분 선전포고해요. 근데 어때요? 영적 전쟁은 선전포고 하나도 없이 어때요? 어느 날 갑자기 들어와서 여러분의 마음을 빼앗고 흔들어가면서 바로 우리를 싸움터에서 끌고 나가는 거예요. 이 영적 전쟁도 마찬가지로 지면 우리가 죽는 것이고 여러분과 저의 영적인 생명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전 여러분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결론을 맺어볼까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사람에게 오늘 바울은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디모데를 어린 디모데에게 말하면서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세 가지를 말하고 있어요. 피할 것은 피해야 한다. 따라갈 것은 따라가야 한다. 선한 싸움은 싸워야 한다. 그럼 왜 피할 것은 피해야 되고 왜 따라갈 것은 따라가야 되고 선한 싸움을 왜 해야 합니까? 이유는 바로 뒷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 다시 보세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뭘 취해라? 영생을 취하기 위해서. 결과는 뭐예요? 결과는 영생을 취하기 위해서, 영원한 생명 여러분과 제가 지키기 위해서 피할 것은 피하고 쫓을 것은 쫓고 선한 싸움은 싸워서 이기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바울은 마지막 처철하게 말합니다. 영생을 취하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영생 그냥 얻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목사님들이 아주 편하게 하잖아요. 여러분, 교회를 오세요. 다 구원을 받고 천당 갑니다. 거짓말입니다. 전 분명히 거짓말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교회에 와서 앉아있다고 해서 우리가 천당 가는 것도 아니고 여기 앉아있다고 여러분과 제가 구원을 받은 것도 아닙니다. 교회 들락날락거리고 교회에 서서 직분놀이나 하고 앉아있고 그런다고 해서 영생 얻는 거 아닙니다. 교회에서 힘께나 좀 쓰고 맑게나 하고 헌금 좀 했다고 영생 얻는 것도 아닙니다. 마태복음 11장 12절 말씀에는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요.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가 빼앗느니라. 천국은 어디냐? 천국은 빼앗는 겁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입니다. 천국은 승리한 자의 것입니다. 패배한 자는 이 천국에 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우리도 어떻게 듣기 좋게 아유 교회로 오세요. 교회 오면 다 구원을 받죠. 여러분, 교회에 왔다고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30년, 100년 여기 있다고 구원받은 게 아닙니다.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이긴 자에게 준 것이 영생입니다. 이긴 자에게 주신 것이 천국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요, 빼앗는 자의 것이요, 승리한 자의 것입니다. 저 우리 모두 승리하는 자가 되어서 천국에서 영생을 취하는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지금 동사를 좀 말했어요. 제가 여러분들 말하잖아요. 성경의 가장 핵심적인 이야기는 동사다. 그 동사를 보니까 어때요? 오늘 크게 세 가지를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사람은 피할 것은 피해야 한다. 돈을 사랑하는 마음, 남보다 부하려고 하는 지나친 욕심, 남들보다 뭔가 내세우고 싶어하는 공명심, 자족하지 못하고 늘 남들과 비교하는 마음, 특히 경건을 자기의 이익의 재료 삼으려고 하는 그 마음을 네가 버려야 한다. 근데 대부분 피하라는 것이 뭐예요? 물질과 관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질 문제 똑바로 해라 이 얘기입니다. 두 번째, 따라갈 것이 있습니다. 11절에 보니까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가라 말합니다.
세 번째, 이제는 우리는 싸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영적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선한 싸움, 나에게 맡겨진 교회와 영혼과 사명을 지키기 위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피할 것은 피하고 쫓을 것은 쫓았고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왜 이거 해야 됩니까? 바로 영생을 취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남았습니다. 다시 14절 말씀 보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뭐해라? 지켜라. 여러분, 한 번 승리 갖고 안 됩니다. 승리를 지켜야 합니다. 전 여러분과 제가 믿음을 지켜야기 바라고, 어느 날 한 번 은혜 받았다고 껍질대지 말고 그 은혜를 지킬 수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 어때요? 한 번 정도 뭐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한 번 정도 제가 뭐 했다고 그러는데 성경 말합니다. 지켜라. 전 여러분과 저의 믿음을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받은 바 은혜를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받은 바 축복을 지키기 바랍니다. 맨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더 큰 복을 주세요. 더 큰 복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주신 것부터 잘 지키십시오. 주신 것부터 잘 지키면 그건 더 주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주신 것도 다 잊어버리고 주신 것도 다 것도 못 쓰는데 뭘 또 달라고 합니까, 여러분? 오늘 바울은 마지막에 말합니다. 이 명령을 지켜라. 전 여러분, 영적인 선한 싸움에 승리하고 영생을 취하되 영생을 서로 지켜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